나는 독일 외교부에서 훈장을 두 번 받은 여인입니다. 세계 정상들과 악수하고 전쟁 직전의 협상을 타결시켰으며 유럽의 질서를 지켜냈다고 자부하죠. 그런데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충격은 협상도 전쟁도 아닌 내 딸이 한국 남자와 결혼하겠다고 했을 때였습니다. 처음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웃었습니다. 장난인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딸은 진지했고 상대는 한국 해병대 출신 장교라 했습니다. 순간 내가 쌓아올린 세계가 흔들렸습니다. 한국, 아시아의 끝, 분단국가, 유럽의 귀족 혈통을 거기와 섞는다고 나는 선언했습니다. 그 결혼, 나는 절대 인정할 수 없다. 그리고 짐을 쌌습니다. 직접 서울로 가서 내 딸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 남자가 어떤 인간인지 두 눈으로 확인하겠다고요. 그러나 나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내 신념을 박살내고 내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줄은. 딸을 되찾으러 떠난 여정에서 나는 외교관이 아니라 하나의 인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무너진 건 딸이 아니라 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나는 이렇게 말하게 되죠. 나는 이제 한국의 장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전통과 문화의 충돌, 그리고 한국의 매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될 거예요. 바로 시작할게요. 베를린 대사관 정원에는 화려한 샴페인 잔과 우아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어요. 제 이름은 헬레네 슈타인입니다. 독일 외교부에서 삼십오 년간 근무한 고위 외교관이죠. 오늘은 제 은퇴식이었어요. 정원 한켠에서 딸 소피아가 긴장한 표정으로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늘 당당하던 딸이 왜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지 의아했죠. 소피아도 저를 따라 외교관의 길을 걷고 있었어요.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국제관계학을 전공하고 지금은 베를린 외무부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축하 인사를 건네러 온 오랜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며 자부심에 가득 찼어요. 우리 가문은 삼 대에 걸쳐 외교부에 몸담아왔죠. 저의 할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저까지. 이제 소피아가 그 전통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프리드리히 로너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축하한다고 이제 휴식을 즐길 시간이 왔다고요. 프리드리히는 저와 같은 시기에 외무부에 들어와 지금은 차관 자리에 오른 오랜 동료였어요. 이야기를 나누던 중 소피아가 다가왔습니다. 잠시 말씀드릴 것이 있다고요. 소피아의 목소리에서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소피아가 목소리를 가다듬더니 말했습니다. 어머니의 은퇴를 축하드린다고요. 그리고 중요한 소식을 전하고 싶다고 했어요. 결혼을 하기로 했다고요. 순간 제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드디어 소피아가 좋은 사람을 만난 모양이었죠. 아마도 외무부의 젊은 외교관일 거라 생각했어요. 누구냐고, 우리가 아는 사람이냐고 물었습니다. 소피아가 잠시 망설이더니 대답했어요. 제가 아직 만나보지 못한 사람이라고요. 한국인이라고 했습니다. 서울대학교 교수 김준호라고 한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주변의 모든 소리가 멀어지는 것 같았어요. 한국인이라고요? 아시아 사람과 우리 가문이 연결된다니 상상도 해본 적 없었습니다. 프리드리히가 놀란 표정으로 끼어들었어요. 한국인이라고 아시아에 나라다운 나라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고요. 그저 미국의 식민지나 다름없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소피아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어요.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요. 한국은 놀라운 나라라고 했습니다. 준호는 세계적인 인공지능 연구자라고 했어요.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우리 가문은 라인강의 역사와 함께해왔다고 했어요. 그 피가 한국과 섞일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소피아는 단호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어머니, 자신은 준호를 사랑한다고요. 그가 어디 출신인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소피아는 자리를 떠났어요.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로 서 있었습니다. 그날 밤 소피아에게 전화했어요. 우리 가문의 전통을 모욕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결혼을 강행한다면 더 이상 내 딸이 아니라고 했어요. 소피아와의 관계는 점점 멀어졌어요. 두 달 동안 연락이 끊긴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로서 딸의 결정이 진심인지 확인하고 싶었죠. 그래서 한국행을 결심했어요. 프리드리히에게 이 계획을 말했을 때 심하게 말렸습니다. 소피아가 조작된 문화에 세뇌된 것이라고요. 한국 같은 나라에 갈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당신까지 이상한 나라에 가서 뭘 하겠다는 거냐고 프리드리히가 물었어요. 소피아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거라며 시간이 지나면 깨닫고 돌아올 거라고 했습니다. 프리드리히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일주일 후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공항의 규모와 건축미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질서 정연한 시스템에 놀랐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는 자동화 시스템이 신속하게 절차를 처리했어요. 독일 공항에서 흔히 보던 긴 대기줄이 없었죠. 공항 직원들은 유창한 영어로 친절하게 안내해 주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향하는 기차에 탑승했어요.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출발하는 열차, 깨끗한 좌석, 무료 와이파이. 제가 알던 아시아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 하려는데 로봇이 안내했어요. 에이아이 호텔이라고 했습니다. 얼굴 인식으로 체크인이 자동으로 완료되었고 객실 내부의 모든 시설은 음성으로 제어가 가능했죠. 독일에서도 아직 보편화되지 않은 기술이었어요. 첫날 저녁 근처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무인 계산대에서 결제하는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어요. 계산원 없이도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했죠. 디지털 결제도 간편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소피아를 만나기 위해 지하철을 탔어요. 역사는 깨끗했고 전광판에는 열차 도착 시간이 초 단위로 표시되었습니다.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열차가 도착했죠. 이런 정확성은 독일에서도 보기 드문 것이었어요. 지하철에서는 모든 승객이 휴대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 하나 없이 질서 정연했어요. 비가 올 것 같아 걱정했는데 지하철역 출구에는 무료 우산 대여 시스템까지 있었죠. 점심시간에 식당에 들어갔는데 테이블에 부착된 태블릿으로 주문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음식이 나오는 속도도 놀라웠습니다. 효율성의 극치를 보는 것 같았죠. 오후에는 대형 쇼핑몰을 구경했어요. 로봇 안내원, 디지털 피팅룸, 얼굴 인식 결제 시스템까지 마치 미래 도시에 온 것 같았습니다. 베를린의 최신 쇼핑센터보다 더 앞서 있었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 갑자기 비가 내렸습니다. 버스 정류장에는 디지털 정보 화면과 함께 비를 피할 수 있는 완벽한 구조물이 있었어요. 버스는 정확한 시간에 도착했고 승하차도 질서 있게 이루어졌죠. 호텔 창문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곳은 내가 상상했던 후진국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독일보다 몇 걸음 앞서 있는 듯 했죠. 여긴 후진국이 아니야. 오히려 우리가 늦은 건 아닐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프리드리히와 베를린 동료들이 한국에 대해 가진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잠들기 전 소피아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내일 만나자고요. 그리고 처음으로 그녀의 선택이 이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나라, 이런 문화에 매료될 만했어요. 다음 날 아침 강남의 고층 빌딩 앞에서 소피아를 만났어요. 육 개월 만에 보는 딸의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더 자신감 있고 생기 넘치는 표정이었죠. 정장 차림의 소피아는 전문가의 아우라를 풍기고 있었어요. 소피아가 저를 보자 잠시 망설이더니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아직 화해가 된 건 아니었지만 만나준 것만으로도 고마웠어요. 소피아는 자신이 일하는 회사로 저를 안내했죠. 건물에 들어서자 현대적인 로비가 펼쳐졌습니다. 소피아의 회사는 글로벌 에이아이 콘텐츠 기업이었어요. 직원들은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었고 여러 언어가 자연스럽게 오갔죠. 소피아의 사무실에 들어서자 깜짝 놀랐어요. 글로벌 콘텐츠 기획팀장이라는 명패가 소피아의 이름과 함께 걸려 있었습니다. 베를린 외무부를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이런 위치에 올랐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회의실에서 소피아의 업무 모습을 지켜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소피아는 네 가지 언어를 자유롭게 오가며 팀을 리드하고 있었어요. 우리 가문의 언어 교육이 바탕이 되었겠지만 한국어 실력은 놀라웠습니다. 소피아는 제게 설명했어요. 이 회사가 다국어 능력과 국제 감각을 높이 평가했다고요. 외무부에서는 경력이 짧아 중요한 역할을 맡기 어려웠지만 이곳에서는 능력만 있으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소피아가 말했어요. 이곳은 외국인이라고 차별하지 않는다고요. 오히려 독일 배경이 강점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다양성을 존중하는 문화라고요. 소피아의 말에 의아했어요. 프리드리히와 베를린 동료들은 한국이 폐쇄적이라고 했는데 실제는 달랐습니다. 점심시간 소피아의 약혼자 정우를 만났어요. 서울대 인공지능 연구소 교수였죠. 예상과 달리 정우는 키가 크고 자신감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유창한 영어와 기본적인 독일어 인사말로 저를 반겼어요. 정우가 말했습니다. 만나서 반갑다고요. 소피아에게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어요. 독일 문화에 대해서도요. 정우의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경계심이 남아있었어요. 정우는 그것을 눈치챈 듯 했죠. 식사 중 정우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소피아가 한국에서 새 삶을 시작했지만 제 문화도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고요. 결혼식에도 독일 전통을 포함시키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놀랐어요. 딸의 문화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함께 존중하겠다는 태도였습니다. 예상과 달랐죠. 오후에는 소피아의 팀원들과 미팅이 있었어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모여 글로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소피아는 그들을 자연스럽게 이끌고 있었어요. 미팅 후 소피아의 동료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소피아가 훌륭한 리더라고요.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각자의 강점을 살려준다고 했어요. 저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자랑스러움과 당혹감이 공존했어요. 소피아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베를린에서보다 더 빛나고 있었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 소피아가 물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인상이 어떠냐고요. 솔직히 대답하기 어려웠어요. 모든 편견이 하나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소피아의 변화된 모습을 지켜봤어요. 더 당당하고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억압받는 모습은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독일에서보다 더 큰 가능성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소피아와의 만남 이튿날 정우가 저를 차로 데리러 왔어요. 오늘은 둘이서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알아가자고 했습니다. 처음엔 내키지 않았지만 소피아를 위해 동의했죠. 정우는 저를 한강공원으로 데려갔어요. 한적한 카페에 자리 잡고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우의 배경과 가족에 대해 물었죠. 외교관 습관이랄까요? 상대방을 평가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질문이었어요. 정우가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서울대 컴퓨터공학과를 졸업하고 박사 학위는 미국 스탠퍼드에서 받았다고요. 그런데 뜻밖의 이야기가 이어졌어요. 정우가 말했습니다. 학부 졸업 후에는 바로 대학원에 가지 않았다고요. 먼저 군 복무를 마쳤다고 했어요. 해병대 장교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해병대라니 의외였어요. 학자처럼 보이는 정우가 군인이었다니 상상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이었죠. 정우는 해병대 소위로 유엔 평화유지군에 파병되었다고 했어요. 레바논에서 육 개월 그리고 소말리아 해적 퇴치를 위한 아덴만 작전에도 참여했다고 했습니다. 실전 경험이 있는 군인이었던 거죠. 그런 위험한 임무를 맡았군요. 제 목소리에 의심이 묻어났어요. 정우는 빙그레 웃으며 휴대폰으로 사진 몇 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군복 차림의 정우, 함선 위에서 동료들과 찍은 사진이었죠. 호텔로 돌아와 바로 행동에 나섰어요. 나토 본부에서 근무하는 오랜 친구 한스에게 전화했습니다. 한스는 정보 분석 책임자로 세계 각국 군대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었죠. 한스가 몇 시간 후 다시 전화했어요. 정우의 군 경력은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해병대는 실전 경험이 풍부한 정예부대였고 특히 아덴만 작전에서 성공적인 해적 퇴치 작전을 펼쳤다고요. 정우는 그 작전에서 공로를 인정받아 표창도 받았다고 했어요. 한스의 말에 더욱 놀랐습니다. 한국군, 특히 해병대는 나토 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했어요. 규모는 작지만 정예화된 전투력을 갖추고 있으며 첨단 장비와 훈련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음 날 프리드리히에게 전화했어요. 정우에 대해 알아본 사실을 이야기했죠. 프리드리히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습니다. 프리드리히가 말했어요. 한국군이라고, 겉만 번지르르한 짝퉁 군대라고요. 실제 전투 경험도 없이 미국 장비만 들여와 흉내내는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반박했어요. 한스의 평가를 전하며 한국군이 실제로 전 세계 분쟁 지역에서 평화유지 활동을 하고 있다고요. 프리드리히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생각에 잠겼어요. 독일에서는 한국에 대해 얼마나 모르고 있는 걸까요? 선입견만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외교관으로서 저도 그런 오류를 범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다음 날 소피아를 만났을 때 정우에 대해 물었어요. 소피아는 정우의 군 경력을 알고 있었고 오히려 그것이 정우의 리더십과 책임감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소피아가 말했어요. 독일 외교부 정보망에서도 정우는 실력자로 분류되어 있다고요. 인공지능 분야의 전문가이자 국제 안보 이슈에도 정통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더욱 혼란스러웠어요. 왜 프리드리히와 베를린 동료들은 이런 정보를 공유하지 않았을까요? 의도적으로 한국을 폄하하려 했던 걸까요? 아니면 그저 무지했던 걸까요? 한국 방문 닷새째 소피아에게서 뜻밖의 소식을 들었어요. 제 둘째 딸 안나도 한국에 있다는 거였습니다. 안나는 베를린에서 소아외과 전문의 과정을 밟고 있었는데 소피아의 소개로 한국의 의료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해요. 안나가 있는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서울의 유명한 대학병원이었죠. 로비는 마치 호텔 같았어요. 깨끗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디지털 안내 시스템, 그리고 다국어 서비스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안나를 만나니 반가웠어요. 육 개월 만에 보는 딸이었죠. 안나는 눈이 반짝였습니다. 한국 의료 시스템에서 일하는 경험이 매우 값지다고 했어요. 특히 첨단 의료 장비와 효율적인 시스템이 인상적이라고 했습니다. 안나가 설명했어요. 지금 한국에서는 희귀 질환을 가진 아이들을 위한 국제 의료봉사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라고요. 동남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온 아이들에게 무료로 수술을 제공하는 프로젝트라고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안나가 직접 수술을 집도한다는 사실이었어요. 베를린에서는 아직 레지던트로서 주도적으로 수술할 기회가 없었는데 한국 병원에서는 능력을 인정받아 기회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프리드리히에게 이 소식을 전했어요. 프리드리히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습니다. 한국 의료는 상업적이고 위험하다고 했어요. 심지어 한국에서 의료 사고가 많다는 근거 없는 루머까지 언급했습니다. 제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내가 직접 본 한국 병원의 모습과 프리드리히의 말이 너무 달랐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죠. 다음 날 안나에게 수술을 참관하고 싶다고 요청했어요. 안나가 허락을 받아와 수술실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환자는 필리핀에서 온 다섯 살 아이였어요. 심장에 복잡한 선천성 기형이 있어 여러 번 수술했지만 실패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으로 한국에 왔다고 했어요. 수술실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첨단이었습니다. 쓰리디 영상 장비, 로봇 보조 시스템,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 분석 장치까지 갖추고 있었어요.
베를린의 유명 병원보다도 더 발전된 시스템이었습니다. 안나는 한국인 선배 의사와 함께 수술을 진행했어요. 두 시간이 넘는 긴 수술이었지만 의료진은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놀라웠던 것은 의사들이 서로 존중하며 협력하는 모습이었어요. 서열이나 국적에 상관없이 의견을 나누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성공 소식을 들었을 때 대기실에서 기다리던 필리핀 어머니의 반응이 가슴을 울렸어요. 그 어머니는 의사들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안나와 한국인 의사들은 그 어머니를 일으켜 세우며 위로했죠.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것이 진정한 외교라는 것을요. 문서나 협상 테이블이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소통과 도움이었습니다. 삼십오 년 외교관 생활에서 느끼지 못했던 감동이었어요. 안나가 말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 정부와 병원이 공동으로 지원하는 것이라고요. 국제 위상을 높이려는 목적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돕겠다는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되었다고 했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 프리드리히의 말이 얼마나 편견에 가득 찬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한국 의료는 상업적이기는커녕 오히려 국제적인 의료봉사에 앞장서고 있었어요. 이런 사실들이 왜 서구 사회에 제대로 알려지지 않는 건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평생 외교관으로 살아왔지만 정작 다른 문화를 진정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은 얼마나 했을까요? 혹시 저도 프리드리히처럼 편견에 사로잡혀 있던 것은 아닐까요? 한국에서의 일주일이 지나면서 제 마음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소피아가 주말에 가족 나들이를 제안했습니다. 정우와 안나 그리고 소피아와 함께 서울 북촌 한옥마을을 방문하기로 했죠. 북촌에 도착하자 전통 한옥의 아름다움에 눈을 뗄 수 없었어요. 현대적 고층 빌딩 사이에 자리한 전통 가옥들이 신기했습니다. 곡선미가 돋보이는 기와 지붕, 나무와 흙으로 만든 벽, 그리고 마당을 중심으로 한 공간 배치가 인상적이었죠. 소피아가 한옥의 구조와 의미에 대해 설명해 주었어요. 놀랍게도 소피아가 한국 전통 건축에 대해 꽤 많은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햇빛과 바람의 흐름을 고려한 설계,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철학이 담겨 있다고 했죠. 정우의 친구가 운영하는 전통 찻집에 들렀습니다. 우리는 방석에 앉아 전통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었어요. 정우가 차를 따르는 방식, 찻잔을 두 손으로 받는 예절을 가르쳐 주었죠. 사소한 동작 하나에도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담겨 있다는 설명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오후에는 경복궁으로 향했어요. 웅장한 궁궐 건축물에 압도되었습니다. 소피아는 조선시대 역사와 궁궐의 의미를 설명해 주었죠. 제가 왕실 외교 의례에 관심을 보이자 정우가 한국의 전통 외교 문서와 의례에 대해 상세히 이야기해 주었어요. 소피아가 말했습니다. 한국 문화는 겉으로 보이는 형식 너머에 깊은 철학이 있다고요.
예절, 건축, 심지어 음식 차림까지 모든 것에 이유가 있다고 했어요. 서구의 형식주의와는 다른 접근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 베를린 동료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프리드리히가 독일 유력 언론과 인터뷰를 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내용은 충격적이었죠. 슈타인 가문이 한국에 매수되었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이었어요. 기사 전문을 이메일로 받아보았습니다. 프리드리히는 소피아와 안나가 한국의 문화적 세뇌 전략에 희생되었다고 말했어요. 심지어 저까지 한국의 경제적 이익에 현혹되어 가문의 명예를 저버렸다고 비난했습니다. 분노가 치밀었어요. 삼십오 년 외교 생활 동안 쌓아온 제 평판과 가족의 명예가 한순간에 훼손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지난 일주일간 보고 느낀 것들이 떠올랐어요. 한국의 기술력, 의료 시스템, 그리고 문화적 깊이까지 모두 제 편견을 깨트린 경험들이었죠. 밤새 고민한 끝에 결심했습니다. 제가 직접 프리드리히의 주장에 반박하기로 했어요. 독일 언론사에 연락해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은퇴한 고위 외교관의 발언이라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죠. 다음 날 화상 인터뷰에서 당당하게 말했어요. 나는 외교관으로서 진실을 보고 있다고요. 한국은 우리가 서구에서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발전되고 깊이 있는 나라라고 설명했습니다. 딸들이 한국을 선택한 이유가 충분히 이해된다고 했어요. 특히 강조했습니다. 외교관의 역할은 편견 없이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진실을 전달하는 것이라고요. 프리드리히와 같은 고정관념이 진정한 국제 이해를 방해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인터뷰 후 소피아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제 발언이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여러 나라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했어요. 전직 유럽 외교관이 한국 문화를 옹호한 것이 드문 일이었기 때문이죠. 독일 언론 인터뷰 이후 예상치 못한 초청장이 도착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외교와 문화 편견에 관한 특강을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제 경험을 나눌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강연 당일 서울대 강당은 학생들과 다양한 국적의 외교관들로 가득 찼습니다. 긴장되었지만 삼십오 년간의 외교 경험이 있었기에 침착하게 강단에 섰어요. 편견은 선진국에도 존재합니다. 저는 독일 고위 외교관으로서 한국에 대한 수많은 편견을 가지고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편견이 깨지는 경험을 했어요. 청중들의 눈빛이 집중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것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첨단 기술과 의료 시스템, 효율적인 공공 서비스, 그리고 깊이 있는 문화적 전통까지 서구 사회가 얼마나 아시아 국가들, 특히 한국에 대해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특강 중반 제 개인적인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딸 소피아가 한국인과 결혼한다고 했을 때 보인 저의 반응, 그리고 한국을 직접 경험하며 바뀐 시각에 대해 솔직하게 말했어요. 청중들은 때로는 웃고 때로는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강연이 끝나갈 무렵 저는 가방에서 작은 상자 두 개를 꺼냈습니다. 제가 외교관으로 받았던 베를린 외교 훈장이었어요. 정우와 안나를 단상으로 불러 각각에게 훈장을 건넸습니다. 이 훈장은 국가 간 외교에 기여한 이들에게 주어지는 상징입니다. 오늘 저는 이 훈장을 제 미래의 사위 정우와 딸 안나에게 드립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문화를 연결하는 진정한 외교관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마이크 앞에서 제 마음을 담아 선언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의 장모입니다. 더 이상 외국인이 아니라 이 나라와 가족으로 연결된 사람이에요. 순간 강당에 정적이 흘렀다가 곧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청중들이 일제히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죠. 삼십오 년 외교 생활 중 가장 진실된 외교적 순간이었어요. 강연 후 여러 외교관들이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주한 독일 대사는 제 용기에 감사하다고 했어요. 한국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요. 그날 저녁 한국 뉴스에서는 제 강연이 주요 소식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유럽의 고위 외교관이 공개적으로 한국 문화를 인정한 것이 큰 화제가 되었어요. 더 놀라운 소식은 다음 날 아침에 들려왔습니다. 독일 국회에서 프리드리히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었고 외교위원회에서 해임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편향된 시각과 부적절한 발언이 이유였습니다. 소피아와 정우는 저에게 전화해서 고마움을 전했어요. 제 지지가 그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요. 한국 외교부에서도 초청장이 도착했습니다. 문화교류 자문위원으로 활동해달라는 요청이었어요. 독일로 귀국한 지 삼 개월 후 저는 베를린 시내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한복을 입고 나타난 제 모습에 기자들이 놀란 눈치였습니다. 퇴직 외교관이 공식 자리에 전통 한복을 입은 것은 독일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죠. 오늘 한독문화이사회의 창립을 공식 발표합니다. 이 단체는 양국 간 문화적 이해와 교류를 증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우리는 편견 없는 시각으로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는 장을 만들 것입니다. 기자회견장은 독일과 한국 양국 언론으로 가득 찼어요. 프리드리히와의 논쟁 이후 저는 독일 사회에서 새로운 인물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특히 한국에 대한 인식 변화를 이끄는 상징이 된 거죠. 행사 후 모임에서 한국 대사가 다가와 악수를 청했어요. 슈타인 여사님, 독일에서 한국을 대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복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대사관에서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한독문화이사회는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양국 기업들의 후원이 이어졌고 문화교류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개발되었어요. 베를린 시내에 한국문화원이 확장 개관하는 데도 힘을 보탰죠. 소피아와 정우의 결혼식은 서울과 베를린에서 두 번 열렸습니다. 양국의 전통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아름다운 의식이었어요. 한국 전통 혼례와 독일식 결혼식, 두 문화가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빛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결혼 일 년 후 소피아는 임신 소식을 전했어요. 저는 할머니가 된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어떤 이름을 지을지, 어떤 언어를 먼저 가르칠지 행복한 고민을 했죠. 손녀 한나 소율이 태어났을 때 온 가족이 서울에 모였어요. 한나는 독일식 이름, 소율은 한국식 이름이었죠. 두 문화의 혈통을 이어받은 아이, 그 아이의 미래에는 국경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손녀가 두 살이 되던 해 독일 외무부에서 뜻밖의 연락이 왔어요. 한국과의 외교 관계 칠십 주년을 맞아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저와 제 가족의 이야기를 포함시키고 싶다고 했어요. 외무부 역사상 처음으로 한 나라에 초점을 맞춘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과거에는 유럽이나 미국 중심의 시각으로만 세계를 바라봤었죠. 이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었어요. 다큐멘터리 촬영 중 마지막 인터뷰에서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동서로 나뉜 세상에 살지 않습니다. 이제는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며 함께 성장하는 시대입니다. 제 손녀 세대는 국경 없는 세계에서 살게 될 거예요. 이 인터뷰가 방영된 후 독일 유력 언론은 저를 아시아 통합 외교의 상징으로 평가했어요. 삼십오 년간의 외교 경력보다 은퇴 후의 활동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온 것 같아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매년 한국과 독일을 오가며 생활하는 일상이 즐겁습니다. 봄에는 베를린에서 문화이사회 활동을, 가을에는 서울에서 손녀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제 새로운 삶의 리듬이 되었어요. 소피아와 정우, 안나와 그녀의 한국인 남자친구까지 우리 가족은 두 문화 속에서 풍요로워졌습니다. 종종 프리드리히를 생각합니다. 그의 편협한 시각이 오히려 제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으니까요. 언젠가는 그도 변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이미 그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편견이라는 장벽 앞에 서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 장벽을 넘어설 용기만 있다면 더 넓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편견을 깨트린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